짝 그리고 바닥. 박만엽. 삶이란 때로 뒤로 벌러덩 자빠져 그 무엇이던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었다. 누구도 내 손을 잡아주지 못했지만 언제나 등이 나를 받쳐주고 있었다. 때론 앞으로 코를 박으면서 자멸하고 싶을 때도 있었다. 아무도 뒤에서 잡아주지 않았지만 손과 발이 늘 지탱하여 주었다. 받쳐주는 등짝은 거울을 통하지 않으면 내 눈길 한번 받을 수 없는 사각지대. 살아남기 위해 움직이는 손과 발의 바닥은 음지에서 상처뿐인 금으로 얼룩진다. 뚜렷이 보이는 것만 정을 주어서는 아니 된다. 눈앞에 안 보이는 것들도 사랑하여야 한다.